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지요.
아멘.
그 부활하신 주님이 어, 지금 우리와 함께한 줄 믿습니다.
아멘.
부활하신 주님이 함께하니까 그 부활의 능력과 축복이 우리 삶 속에 항상 역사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흑암이 무너지고 재앙이 무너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어, 참된 복음의 역사를 누리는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진짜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렇잖아요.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을까요? 그러니까 단순히 우리가 예수 십자가를 하면서 막 눈물 흘릴 일이 아니라니까요. 예수님 부활했으니까 그냥 흰옷 입고 막 가가지고 막 우리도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여러분들이 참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알면 여러분은 신앙생활에 참된 감사가 있을 거고, 여러분 삶에는 큰 보좌의 능력과 축복이 함께함을 알게 될 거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어떤 능력이 나타날 것인지를 알게 될 겁니다.
아멘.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에게 늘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왜 예수가 필요하고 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부활이 아니면 안 되는지를 여러분에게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인생에 예수 십자가 부활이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우리 인생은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아니면 절대 해결 안 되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그 죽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아니면 우리 인생 문제는, 우리 인생은 죄에서 절대 해방받을 수 없어요. 그렇죠? 죄가 뭡니까? 하나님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떠난 걸 말을 해요. 그걸 창세기 삼 장이라 그래요. 그렇죠? 인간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 선악과 따먹는 순간에 인간의 모든 문제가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이렇게 그 세례받는 분들에게도, 그렇죠? 예수를 믿냐? 했더니 예수 믿는데요. 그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진짜 그 예수님이 당신 인생 주인이냐? 다 믿는데요. 여러분, 이걸 그냥 예수 믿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 이게 그냥 얘기 아니에요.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그리스도 시인할 수 없다 그랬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냥 아는 거하고 내가 그 사실을 알고 체험한 건 완전 다른 얘기거든요. 진짜 여러분 인생이 죄에서 구원받았다? 이 사실을 알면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얼마나 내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내가 죄인이었구나. 그렇죠? 우리 성도들은 그걸 알아요. 내가 죄인이었구나. 그렇죠? 그 의사도 누구도 못 고치는 인생의 그 질병과 저주 속에 있어야 됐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 인생의 그 모든 저주 재앙을 끝내버린 거예요.
아멘.
뭐로 말미암아 생긴 저주 재앙이에요? 죄로 말미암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죄가 뭔지를 몰라요, 잘. 그리고 실질적으로 죄에 대한 얘기를 잘 안 해요. 죄 그러면 다 윤리 도덕적인 죄를 자꾸 얘기해. 네가 주일 성수 지켰냐 안 지켰냐, 십일조 드렸냐 안 드렸냐, 이런 것들로 자꾸 사람들을, 그치요, 뭔가 모르는 윤리 도덕적인 그런 불안과 두려움으로 자꾸 끌고 가는 게 많아요. 그건 자범죄. 사실 진짜 우리 인생은 하나님 떠나 있는 이 근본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그치요, 그 어떤 걸로도 인생은 승리할 수 없어요. 죄가 뭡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 믿지 않는 거. 예수님도 그랬어요. 죄가 뭐냐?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라. 믿지 않는다? 하나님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치요? 믿지 않는다? 하나님 떠났다는 얘기예요. 그게 창세기 삼 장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 죄 문제 해결을 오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구약에 많은 양들이 죽고 염소가 죽었던 거예요. 왜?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 죄의 대가는 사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죄 문제 때문에 피 흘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을 모르면, 그렇잖아요, 많은 걸 놓치게 돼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삶에 이렇게 고통과 재앙이 찾아오는지를 모르는 거지요. 그래서 인생이 하나님 떠나서 길 잃은 고아처럼 방황하게 되는 거예요. 방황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 방황하는 인생을 누가 붙잡은 거예요? 마귀가. 그렇잖아요. 자, 요한복음 팔 장 사십 절에 예수님도 그랬어요. 너희 아비 마귀. 성경을 많이 알고 있는데 믿지 않는 유대인과 바리새인에게 얘기했다니까 너희 아비 마귀라고. 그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 자요. 그치요? 진리가 그 속에 없다 그랬어요. 그 거짓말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은 일평생 그 흑암, 흑암한테 붙잡혀서 종노릇하는 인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게는 자기도 알지 못하는, 원인도 알지 못하는 영적 문제에 시달리게 돼 있는 거예요. 왜 나는 이렇지? 왜 우리 집안 이런 문제가 계속되고 내 삶이 이런 게 계속되지? 그렇죠? 원인 모를 문제가 계속되는 거예요. 이건 열심히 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노력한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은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몸부림치다가 만든 게 종교고 우상이라니까. 그렇잖아요. 삶의 그 불안과 두려움을 해결하려고 만든 게 우상과 종교예요.
자연을 보면서 두려우니까 자연을 섬기고요. 내가 바다의 생활을 해야 되니까, 바다 생활을 해야 되니까 바다 생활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니까 그 바다를 섬기고요. 내가 산에서 생활해야 되니까 산, 산에 사는 사람들은 산을 섬기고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귀신을 섬기면 역사 일어난다니까요. 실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동남아 필리핀 갔더니 지금도 그 산족에서는요, 그 무슨 뭐 무슨 꽃요정이 있대요. 꽃요정. 그, 그 꽃요정을 섬기는 거예요. 그, 그 꽃요정, 그, 그 꽃요정을 섬기는데 그 꽃요정을 제대로 안 섬기면 막 사람 죽어나간대요. 그 실질적인 거예요, 현장에서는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워요. 내가 저 사람을 안 섬기면, 저걸 안 섬기면 죽어나가니까. 그러니까 죽기를 무서워하여 일평생 종노릇 한단 말이 맞아요. 그렇잖아요. 불안과 두려움과 죽기를 무서워하니까 거기에 시달, 거기에 매여 사는 거예요, 인생이. 그러니까 그게 뭔지도 모르고 일평생 종노릇 하는 거 아닙니까, 거기에. 그걸 섬기고요. 성경은 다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제일 무서운 우상이 뭐냐면 나라는 우상이야. 내가 주인 되는 우상. 사람들이 모른다니까. 난 내 마음대로 나는 할 수 있어. 그렇죠? 이 나는 할 수 있어. 이게 얼마나 무서운 우상인데요. 여러분, 나를 위해서 열심히 막 공부하고 열심히 하면 성공의 길은 가요. 그렇죠? 근데 그게 얼마나 큰 우상인지를 사람들이 몰라요. 그 뒤에 따라오는 대가는 얼마나 큰지를 모른다니까. 왜? 지금 당장은 안 보이니까. 그렇잖아요. 지금 당장은 안 보이니까. 어떤 사람이 탁 자기 성공을 해가지고 인터뷰를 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당신이 만약에 그 어려운 시기에 있는 나에게 말을 한다면 너 뭐라고 말할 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뭔지 아세요? 끝까지 버텨. 끝까지 버티면 괜찮을 거야. 왜? 지금 자기가 성공해 있잖아요. 성공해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지금 그 힘든 상태에 있는 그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끝까지 버티라는 거예요. 맞아요. 그걸 끝까지 버텨서 지금 성공의 자리에 와 있다니까. 그게 진짜 성공일까요? 그렇잖아요. 맞아요. 우리가 볼 때는 성공이고 우리가 볼 때는 진짜 성공이에요. 박수칠 일이에요. 그 사람이 했던 모든 과정을 우리는 부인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나 진짜 여러분, 그 인생이 우리는 그걸 세상 사람 그걸 부러워하지요.
근데 인생이 하나님 모른다? 그거는 어떻게 보면 진짜 성공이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복음 안에서 전 진짜 얘기할 수 있어요. 그건 진짜 성공이 아니라고. 근데 그 사람이 했던 과정은 아, 대단해요. 내가 볼도. 그러나 그거는 복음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언약을 잃어버리면 아무리 많은 것을 가져도 그 인생은 어느 날, 그렇죠? 그게 우상이 되고 그게 재앙이 되는지를 몰라요. 몰라요. 겉에 있는 모습은 그렇게 화려하게 드러났지만 그 이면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어떻게 합니까? 마음과 생각의 병이 올 수밖에 없지. 그걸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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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견뎌? 참으란 얘기 아닙니까? 우리는 끝까지 견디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 약속 붙잡고 진짜 그 약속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지. 우리는 복음을 누리고 행복한 기도를 누리고 하나님 함께하는 걸 누리면서 기다리는 거지. 그러면서 내 인생 가운데 주신 말씀 붙잡고 최선을 다해서 그 언약 성취의 증인으로 서는 거지. 세상 말하는 세상 성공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말하는 열심과 우리가 말하는 복음의 열심은 다른 얘기예요. 이, 이 차이를 모르면 여러분 세상 사람들하고 여러분 경쟁하면서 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세상 사람한테 비웃음 당하는 거예요. 야, 네가 예수 믿는다면서 네, 네 일은 안 하면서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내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 속에 하나님 역사와 응답이 있도록 우린 기도하면서 내 삶에 주신 언약 붙잡고 거기에 최선을 다해서 올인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대부분 또 사람들은 또 신앙생활 한다는 사람이 또 그렇게 얘기해. 아, 뭐 하나님 다시 다 하시겠지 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해. 그게 아니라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진짜 믿음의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인생은 그 어떤 걸로도 죄와 저주, 사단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 보내신 거예요. 그치요? 그리스도를 보니까 약속하신 거예요. 참 그리스도 그리스도 얘기하는데 사람들이 그리스도가 잘 뭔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대한 의미를 많이 모른다니까. 그게 나하고 어떤 상관인지를 몰라요. 모른다니까 사람들이. 근데 참 감사하잖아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과 십자가의 복음이 나하고 상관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지금도 그 부활의 역사와 능력을 누리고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하나님이 왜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인생은 죄 문제, 사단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나님 그리스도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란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왕에게, 선지자에게, 제사장의 기름 부어서 하나님 일을 하게 하셨던 것처럼 그리스도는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사단의 권세를 깨뜨린 거예요. 이 세상 임금, 이 세상 신노릇하고 있는, 그치요, 악한 마귀 흑암 권세를 멸하시고 만왕의 왕으로. 인생은 죄로 말미암아 저주 재앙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는데, 그치요, 참 제사장으로 오셔서 십자가의 피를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어요. 인생에 하나님 떠나 방황하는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참 선지자가 되신 거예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을 그렇게 뭐라 한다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래서 예수님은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그 예수님 하신 일을 말해요. 그렇죠? 그 예수님을, 예수님이 그리스도를 하신 곳이 십자가인 거예요. 왜 이걸 자꾸 그렇게 강조하냐? 여러분, 어느 순간 이 내가 예수 믿는 이유를 잃어버리면 우린 종교생활하게 돼 있어요. 종교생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우리에게 진짜 믿어지고 내 삶의 답이 되고 적용되지 않으면 우린 종교생활 한다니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부활이고 내 삶은 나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 내 삶을 살기 위해서는 자꾸 뭔가 짜여진 것을 자꾸 한다니까. 여러분, 예배도 헌금도 기도도 진짜 내가 구원과 말씀과 복음 앞에 당연한 삶이 돼야 되지, 그게 내 삶의 종교생활처럼 돼버리면, 그렇죠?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 살아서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을 가지고 믿는 자 속에 함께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축복을 가지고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 속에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그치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진짜 약속 붙잡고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나라가 내 삶에 이루어지고 내 삶에 하나님 나라 일이 정말 벌어진다면 우리 삶에는요, 정말 참된 행복과 축복이 계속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는 이 부활의 능력에 십자가의 복음 가지고 매일매일 여러분 삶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매일 고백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영적 상태가 바뀌도록 진짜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된 그 믿음의 고백과 응답이 내 삶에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렇죠? 우리 삶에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역사들이 계속될 겁니다. 왜냐? 지금도 성삼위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역사하신다 그랬어요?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성취하고 계세요.
지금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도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으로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 속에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약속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복음이 들려지고 믿어지고 고백되도록. 그래서 내 영적 상태가 바뀌는 믿음의 역사가 계속되도록. 그래서 여러분의 자꾸 그 문제 사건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가 증, 증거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된다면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와 그 참된 생명의 역사가 우리 삶 속에 계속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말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복음이 들려지고 그리스도가 믿어지고 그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난다? 이게 축복이잖아요. 여러분 이 축복을 누리는 증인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서 모든 족속 만민 땅끝에 가라 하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직도 의심하고 있는 제자들이 있는데 그 제자들에게 말했다니까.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가라. 그리고 제자 삼아라. 왜 그랬습니까? 이 복음이 땅까지 증거돼야 그제 끝이 온다 그랬어요. 그렇지요? 예수님이 이 지구를 돌리는 이유는 복음 증거 때문에 그래요. 지구의 종말을 세상의 모든 과학자들도 얘기하잖아요. 그렇지요? 성경도 얘기해요. 근데 난리와 지진과 기근이 일어나고 서로가 분열하고는 그거는 하나의 드러나는 현상일 뿐이지 진짜 세상 끝은 언제냐? 이 복음이 땅에 증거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땅끝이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서 예수 이름 붙잡고 복음의 빛을 비추는 증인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그렇죠? 예수 이름으로 흑암이 무너지고 예수 이름으로 병든 자가 치유되지고 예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지고 그 예수 이름 믿는 자들이 하나님 주신 축복을 가지고 함께 세계복음화하는 증인의 응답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조금만 이 부활하신 주님의 그 능력 붙잡고 기도하라니까 기도. 그렇죠? 조금만 기도 이십사 행복을 누리면 성삼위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응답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보좌의 역사가 여러분의 모든 삶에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날마다 매일 이 부활의 능력, 이 부활의 그리스도의 축복을 여러분 누리시고 증거하는 참된 증인의 삶을 누리는 귀한 날 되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부활의 능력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 되심을 믿습니다. 그 능력과 축복을 모든 성도가 누리며 부활의 증인으로 당당히 승리하는 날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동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의 역사를 이뤄갈 부활의 증인의 응답 누려갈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